만식인데 잡을게. 잡았어.
와.
에이.
벽 느꼈어?
오, 뭐 많이 느꼈는데 벽? 저 규태님한테 벽 느꼈는데 왜 데모님은 저분처럼 왜 벽을?
아니 상대들 많이 느꼈어. 아니 상대팀들 말해보세요. 아니 뭐 아무도 얘기를 안 해?
야, 김된모 당장 꺼져 저기로.
아 진짜로.
데모야 뭐 하고 싶은 거 혹시 있어?
그 선셋 하자 선셋.
그 스팅어 스펙터나.
응.
아니 내가 보기에 자신 있으시면은 뭐 고스트로 하죠 일단.
차라리 고스트가 맞다고? 야 고스트 민심이 훨씬 많은데 진짜 고스트.
그래.
고스트에 스팅어까지 어때? 고스트.
좋다 좋다. 고스트 스팅어 좋다.
아, 고스트.
그래도 저희 첫 만남에 그래도 1000개씩은 받을까요?
비방이라서 사비해야
아, 맞네. 아, 오케이, 사비 가죠.
방송 안 켜져 있어.
아니 방금 키긴 했는데 그냥 사비로 하시죠 그러면? 안 키면 또 말 나와 방풀인데 뭐니.
애기들이라 그런 말은 안 나오는데.
갑자기요?
형 근데 도중에 캠 끄지 마라 해.
캠 끄면 저 이제 발로란트 매장 당하는 거예요 진짜로.
이따 다시 보기 확인할게.
핀볼 돌린다.
Go go.
들어가자.
돌리 돌리. 맞아.
규태, 화연이, 청미, 하밍, 치코, 된모, 수피, 파니, 만식, 볶음. 아, 존나 재밌는 팀 걸렸네.
야 일단 여기서 제일 티어 낮은 애 누구야?
나 치코. 치코.
치코? 그럼 나 시작하면 고스트 사줘.
<laughs> 확실하다.
당연하지.
바로 뺐네 이거를.
자 일단 이겨보자.
화이팅.
여기.
뺑 친다. B 가자 이거. 시원하게 들어가 시원하게.
나 살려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예? 앞에 둘.
왜 뛰어내렸다 뛰어내렸다 클로브.
아니 이게 얘들아?
요로 78.
어떻게 된 거니 이거? 예?
까비.
오케이 괜찮아 얘들아. 오케이 얘들아 천천히 해봐. 따라와봐 이거. A 가자.
조심해야 될 듯?
와봐 와봐 와봐.
오,
A 가자 A 가자.
야 왼쪽으로 오는 거 볼 수 있어?
내가 봐줄게.
와.
벽 느꼈어?
오, 뭐 많이 느꼈는데 벽?
나 A 갈게.
연막샷 연막샷. 아니 서로 어디다 있길래 이게.
헐 여기.
어우.
예? 좋았어 괜찮아 얘들아. 우리 이제 지금 알아가는 시간 얘들아. 약간 그 학교 처음 이제 등교했을 때 마이쮸 주는 그런 느낌 알지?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지금. 못 먹겠지.
연막 15초 걸려 지금.
얘들아 지금 뒤돌았어. 기다려봐. 잡아줄게. 좀만 천천히. 얘들아 어그로 끌어볼래 지금?
들어가서 갈게.
어그로 끌어볼래? 얘 CT 얘도 CT 얘도 CT.
30초 남았습니다.
Nice.
Nice.
좋아요. 기가 막히잖아. 야, 내가 맛집 찾은 거 같은데. 나 B인데 이거? 인정?
B가 좋은데?
어, B가 맛집이긴 해. 어, B 맛집이긴 해. Heaven 덩쿨 해놨다. 사이트 clear 해볼래, 얘들아? 사이트 clear?
아, 여보 여기 바로 있을 줄 몰랐는데 왜 우클릭 안 했지?
소바 개피?
요로 개피야. 요로 소바 개피 그러면?
박스 위에 둘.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봐. 아직 해체 안 하잖아. 기다려봐.
네 상대는
나 다녀오시고. 만식인데 잡을게. 잡았어.
Nice. 우와, 깔끔하게.
Nice. 우리 잘한다. B 한 막아봐. B. B B B B B B 조심. 하나만 해봐. 하나만 얘들아. 어려운 거 아니야? 진짜 어려운 거 아니다. 얘들아 진짜 어려운 거 아니야? 다 했어?
여기 돌
들어있는 거 하나 있어.
조금만 더. 그렇지.
Last main, last main 52.
그렇지. 좋아요. 이거 진짜 얘들아 이거 바이스 있으면 A 얘네 절대 못 들어. 저 tier들. 내가 그냥 이거 14 운영이 14 운영.
확인했어.
어. 왜 웃어?
좋아요.
난 이 새끼 봐라 병신인가 이런 줄 알았어.
전 그렇게 생각한 적 없습니다.
맞아. 약간 피해의식 있어가지고 sorry. 일단 A 막아줘 얘들아. 걱정하지마. 오는 거 조심해. 계속 끼울 거야. A 없거든. 나도 mid 도와줄게. 하나 더 조심. 하나 더 조심. 많을 거야. 많을 거야. 싸워봐. 그렇지. 싸워 싸워. 더 싸워 더 싸워 더 싸워. 너 살아야 돼.
예, 마이너스 40.
Nice. 총 줘줄게. 총 줘줄게.
아니 근데
얘들아 그냥 야 둘 봐. 둘, 아 뭐라고?
뻐꾸미가 너무 귀엽게 서 있는다 위지.
내가 더 귀여워. 그만해. 조금만. 여기 연막 밖에. 씨발, 야야야. 기다려봐. 싸워. 죽여 죽여. 그렇지.
Nice. 좋다.
야 우리 팀 총 존나 냈었다. 너네 뭐야?
아니 근데 저 궁금한 거 있습니다.
뭔데?
방금 오더 이겼으면 오더 좋은 탓, 졌으면 실력 안 되는 우리 탓 아닙니까 혹시?
정답이야. 내가 정확하게 깨달았어. 뭔지 알아?
똑똑하죠?
어차피 이거 욕먹는 거 1tier가 욕먹는 구조다. 덜 먹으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정확하잖아 얘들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된모씨가 살짝 저 tier를 못 다뤄준다 살짝.
아 근데 골풀이 잘하긴 해 된모야. 골풀이 요즘 잘해서 그래.
아 저 이런 말까지 안 하고 싶었는데 저 규태님한테 병 느꼈는데 왜 된모님은 저분처럼 왜 병을.
아니 근데 상대팀 많이 느꼈어. 아니 상대팀들 말해보세요.
아니 뭐 아무도 얘기를 안 해?
우리 공격 가자. 우리 공격.
데몬이 캐릭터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뭐였지?
옮겨줘 왼쪽 애들.
아 맞아, 뭐였어?
야 일본인들 옮겨봐 일본인들.
몰라?
그런 듯?
그럴 듯?
아, 단파 500개인가 보다.
세 판인가? 이제 졸린데.
일단 나는 그런
오늘 방송 지금 11시간 48분째.
정미야.
네?
나는 나가서 술도 먹고 왔어 지금.
저 오늘 PT도 하고 왔어요. 네.
나 합방도 하고 왔어 아까. 나 치과 가서 오늘 사랑니 실밥도 나 사랑니 실밥 뽑고 왔어.
저 어제도 13시간 방송했어요. 저 어제도 13시간 방송했다고요.
아니
대결하세요?
진짜. 너 몇 살이야? 비 온다.
비.
비. 여기 엄마 네오.
잠깐만.
네오 잠깐. 천천히.
거기다 돌고 있어 진짜. 거기다 돌았어.
잠시만요.
적군이 한 명.
야, 헤븐 갔다. 헤븐 갔다. 헤븐 갔다.
나 연막 없어.
해체할게. 봐줘 그냥 봐줘. 봐주면 돼, 대놓고.
오.
나이스.
오 나이스.
걱정하지 말라고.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예?
방콕 갔다 오더니 더위 먹었나 얘가. 총을 못 쏘네 얘가.
저희 막 사이트마다 배치도 해주시면 안 돼요?
배치? 나 롤토체스 알았니? 발로란트 하니 이거?
<laughs> 배치해주세요. 배치.
롤토체스니? 일단 여기 A 사이트 세 파 그냥 얘들아.
해봐요.
아직 준비.
C 없다. B 또. 잡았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야
연막 안해, 연막 안해.
헤븐 하나.
오케이.
헤븐 하나. 헤븐 불독이.
어 헤븐. 아 언더 헤븐. 제발 하나만. 아 까비.
아.
이거 똑같이 해 그냥 14 해 14.
네.
내가 계속 어떻게든 킬조이 잡아볼게.
삥 먹어볼래? 내가
B 몰라 얘들아. B 몰라. 아 이거 B 아무도 없었구나 우리. 야 C 사운드.
실명이다. 적시 공격기 준비 완료. 벽 발동. 다시 동굴 발동.
C 빼고 갈게.
응. 공 썼거든?
나 열받았거든.
네오? 네오 CT 갔다.
일로.
네오 CT 네오 CT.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걸로 셋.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야 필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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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에이스야 놔줘 얘들아. 아니 야 나 안해.
나는 근데
맛있다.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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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에이스 줬으면 아 진짜.
저거 안 먹어.
아니 에이스 줬으면 아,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진짜.
왜 이렇게 미련이 많아요 사람이.
나 원래 미련이 많아. 어.
대신 다음에 그럼 진짜 무조건 드릴게요.
싫어.
삐졌다.
개코
실명 준비.
깎아줄게.
99.
깎았어.
문으로 들어갔어.
응, 들어가자, 들어가자.
잘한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킬조이 반, 킬조이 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오빠 나 연막 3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
근데 이게 레디언트야? 개멋있다.
와우.
자, 총 먹어. 야, B 조심해봐. B 조심해, 얘들아. 뒤에 조심해, 얘들아. 왼쪽. 어야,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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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B heaven. 잡아줄게, 잡아줄게.
아. 도망가.
뭐야 이거? 야,
씨발, 잡아줘, 씨발!
까비. 괜찮아, 얘들아. 이겨보자. 자, 우리 뭐 할래? 뭐 할래? 한숨 누가 하셨어? 아, 진짜 PP 걸어. 아, PP 걸어.
저희 TNTO 바꿔주세요.
성미야, 아, 성미야, 성미야! 야, 1tier, 야, 19kill인데 어떻게? 아, 야, 삐러시 가 그냥. 삐러시 가.
낚시 자료 볼.
가, 삐러시 가, 삐러시 가, 얘들아, 삐러시 가. 삐러시 가, 삐러시.
링크에 페이드.
Good. Heaven 연마. CT.
와.
둘 잡았어.
네온 50.
깨줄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유도의 저작이 뭐야? 미쳤다.
이겼어. 이거 이번에 무조건 이겨야 돼. 이거 지면 진짜 우리 미래가 없어. 얘 미래가 알겠지?
움직이자. 섬광탄.
뱅.
아직 준비 중. 아직 준비 중.
필이야?
치코한테 잡으러 가볼래?
필요도 개피야.
쓸모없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개코 하나, 라스트 개코 하나. 어딘지 몰라. 어딘지. 얘들아 뒤로 가, 뒤로 가. A야 이거 무조건 A야.
개코 A였어.
칼 들고 뛰어! 뒤 온다. 어 뭐야?
뭐야?
너 왜 죽어? 뒤에 있다가. 같이 얘들 하나 둘 셋 하나 붙어 하나 둘 셋 go peek. Nice.
Nice. Wow.
근데 이거 A 싸우면 진다. A 안 싸우면 진다잉? 시원하게 싸우면 돼. 시원하게 알겠지 얘들아.
예.
오케이.
뱅.
아나 진짜 많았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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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씨발 좆됐어 얘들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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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뛰어 뒤로 뛰어 뒤로 뛰어. 시로 가 시로 가 시로 가 시로 가 얘들아. 시로 가 시로 가 시로 가 시로 가. 남편 시로 가.
잡았어.
찢어 발견. 가시덤불 발동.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잡았어.
나이스.
기가 막히잖아, 기가 막히잖아 얘들아. 나 궁 있거든? 이번에 실어시 가자 얘들아. 그렇지, 개까주고 궁 쓸게 얘들아. 가자.
섬광탄 설치. 가시덤불 활성.
CT 몰래 켰어.
도망치는 게 좋을걸? 가시덤불 발동.
이거 궁이다.
뭐야 이거.
조심해라. 괴물 간다.
깼어.
깼어.
잡았어.
쓰러져라. 섬광탄이다.
사이트 온다. 다 찍혔다. 페이드 어딘지 몰라? 조심해.
사이트.
사이트래. 잡았어. 총 하나 줄래? 총 하나 줘. 총 하나 던져줘. 총 하나. 아니 내가 먹.
아니 사이트.
나이스. 와. 오 나이스 잘했다 얘들아. 오 잘했어. 잘했어. 어 잘했어. 청비야 너무 좋았다 청비야. 방어 만개빵이. 일단 내려가자.
빨리 꺼져. 야 김된모 당장 꺼져 저기로.
아 진짜로.
야 당장 꺼져. 야 빨리 꺼져.
아니 뭐 이거 저 1tier만 바꾸는 거야 저희?
네.
진초 어디로?
나 판이랑 근데 이겨야겠어. 오른쪽 다 와버려. 오빠 남은 거 선셋인데 수비가 좋아 공격이 좋아 오빠.
된모야 뭐 하고 싶은 거 혹시 있어?
그 선셋 하자 선셋.
된모 혹시 울 거면 풀 캠 되니 혹시?
피 왔어요.
잡자 얘들아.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그렇지. 오른쪽 밀었다. 오른쪽. 오른쪽.
아 양쪽이다. 하나 필이야.
나이스 왼쪽.
필. 천천히 해봐.
쭉 가, 또 오른쪽 가, 또 가, 또 가, 또 오른쪽 가. 왼쪽 밑 조심, 왼쪽 밑 조심, 왼쪽 밑 조심, 왼쪽 밑, 왼쪽 밑에 조심.
혹시 안 됐니 너?
괜찮아, 총 짧아.
지나갔다. 까비. 근데 2kill 2death로 씨발 저거 이기고 있는 거 존나 꼴받긴 하는데 어떡함?
이겨주세요 그러면.
아 오케이.
이겨줘요. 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40kill을.
전판이랑 좀 다른데?
아니 어차피 이거 욕먹는 거 1tier가 욕먹는 구조다.
아 나 근데 진짜 그냥 미드 뛰어야겠다.
야 백사 공 써줄게. 가자 얘들아. 가자.
이걸로
백사 공.
가야겠다.
아 그럼 내가 롤을 갈게.
어.
백사 조심해 얘들아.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백사 사이퍼.
기다려. 잡아줄게.
처치 확인.
아 씨발 바로 있어요. 바로 있어.
아 이거 사이퍼 80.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필이야. 둘 다 필이겠다.
와!
오, 다행이다. 이기면 돼. 이기면 해프닝이야, 알지?
수비팀 승리.
아, 잠시만, 나 아쉽다, 아쉬워. 아, 아쉬운 거야, 아쉬운 거야, 아쉬운 거야. 아쉬운 거야.
아씨, 왜 이렇게 게임이 재밌냐?
미안해 된모야, 내가 너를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아니 여기 팀 애들이 근데 말을 근데 잘하긴 하던데? 엄청 많이 했어 여기 팀 애들.
진짜 화목한 분위기였어.
우린 전혀 화목하지 않았어.
청미 잘한 거 보고 싶은데? 아니 진짜 존나 잘해. 말 안 되던데?
근데 청미야, 근데 된모 봐봐. 얼마나 전율 돋았으면 머리 올고선 거 봐봐 진짜로. 전율 돋은 거야 저거. 이플레이에다가 소름 돋아가지고.
오케이, 나 갈게. 바이.
아유, 수고했어, 수고했어.
응, 수고했어 다들. 바이.
가보겠습니다. 바이. 가볼게요 여러분들.